이거 비싸요. 이거 사가지고 왜 일렉트로닉 음악을 들어? 클래식 우아하게 이렇게 앉아서 들으세요. 이렇게. 어, 그래. 어. 왠지 루악 오디오 R7 마크 쓰리 앞에 앉으면 피아노가 치고 싶고 바이올린이 켜고 싶고. 왜 그럴까요? 바로 이 루악 오디오 R7 마크 쓰리만의 부드러운 감성, 그런 에너지가 사람으로 하여금 그런 음악을 듣고 싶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루악 R7 마크 쓰리라는 제품입니다. 루악 오디오는요, 영국의 대표적인 하이파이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인데요. 영국 왕실에서도 이 루악 오디오를 들었다고 할 정도로 음질에 있어서는 영국을 대표하는 그런 브랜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루악 오디오 딱 보시면 이게 가구야, 스피커야, 오디오야, 굉장히 갖고 싶어지는 그런 레트로한 감성을 가졌는데요. 제가 지금 갑자기 든 아이디어인데 여기 건반이 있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디오 위에 정말 피아노 연주를 할 수 있는, 아, 다음 제품 이 리뷰 보고 루악에서 여기 피아노 달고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진짜 소름 돋겠는데? 프리미엄 Hi-Fi 스피커 위에 건반이 있어. 이건 대박인데? 루악 오디오는 정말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오디오입니다. 하이파이이기 때문에 원음에 가까운 소리를 분명히 들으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악기 하나하나 소리에 굉장히 고음질로 여러분들께 소리를 들려주기 위해서 세팅이 되어 있는 그런 오디오다. 어떤 소리가 나는지 소리부터 들어보시죠. 어, 정말 특이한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잠이 옵니다. 어, 소리가 너무 편안해서 그런지 잠이 옵니다. 이 외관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소리에 대해서 가볍게 이제 터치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본 스펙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 루악 오디오는 와트수가 백팔십 와트입니다. 백팔십 와트면 웬만한 공간 꽉 채우고도 남고요. 볼륨을 끝까지 올리신다고 하면 그 음압이 굉장히 또 높기 때문에 층간소음을 유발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앰프가 좀 특이한데요. 다른 블루투스 오디오 같은 경우는 이 디지털 앰프를 많이 썼지만 이 루악은 원음에 가까운 음질을 내보내기 위해서 하이파이 AB급 리니어 아날로그 앰프를 장착했습니다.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아주 따뜻한 감성의 그런 음향을 제공해주는 그런 오디오입니다. 겨울에 이 오디오를 하나 딱 집안에 들여놓으시면요, 따뜻해집니다.
이 오디오의 굉장히 큰 장점은 입력 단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웬만한 그 플레이어들은 다 이 오디오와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 턴테이블부터 시작해서 인터넷 연결 단자까지 있어서 전 세계의 라디오를 들으실 수도 있고요. 루악 링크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그걸 다운을 받으셔서 설치하시면 어플과 이 스피커와 연동이 되는데요. 집 안에 이 스피커가 뭐 열 대, 스무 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으니까 그 스피커랑 다 연동이 돼서 여러분들이 어플로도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앱을 설치를 하게 되면 그 안에 이퀄라이저라든지 쓰리디 입체 음향이라든지 이런 것들 설정이 가능하니까 좀 더 풍성한 음악을 들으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얘 리모, 얘 리모, 우와! 제가 이거를 안 떨어뜨려 봤다면 어떻게 열지 되게 고민하고 있었을 텐데요. 자석이에요. 그냥 턱? 이런 거 괜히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만지작의 약간 끝판왕입니다. 이렇게 자석식으로 개폐가 가능합니다. 요거의 리모트 컨트롤인데 알에프 방식이에요. 이 장애물이 있어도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코덱이 뭔지 아시죠? 네, 코더와 디코더의 약자예요. 코덱이 왜 중요하냐면 어떤 신호를 받아서 어떤 신호를 내보내느냐에 따라서 음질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런데 블루투스로 연결했을 때는 신호 간의 그 delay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음질이 좀 손실되는 그런 영향도 좀 있을 텐데 그 에프티엑스 에이치디라는 코덱이 이 R7 마크 쓰리에 장착이 돼서 좀 더 풍성하고 씨디 음질보다 좀 뛰어난 그런 음질로서 여러분들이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루악 R7 마크 쓰리에 대한 총평을 좀 내리자면 우선 우아하다. 가구로서도 충분하고 스피커로서도 충분하고 정말 어디다 놔도 훌륭하다 라는 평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스피커인 것 같습니다. 왠지 좀 우아하게 여러분들께 루악 오디오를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루악 오디오 요거 이번 주 금요일날 일곱 시에 사백구십구만 원짜리를 싸게 드립니다. 아, 대박 아닙니까? 이거 알아도 돼요? 루악에서? 일단 루악에서 알면 안 된답니다. 그래서 <laughs> 어떡하지? 이게 조금 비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동생이 있습니다. R5. 얘만 해도 충분히 집에서 좋은 음악을 들으실 수 있고 모든 기능은 거의 같습니다. 와트 수가 좀 떨어져요. 구십 와트. 디테일한 세팅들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알 세븐의 가격 부담이 좀 느껴지신다면 알 파이브를 선택하시는 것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근데 알 파이브는 이렇게 어떤 테이블이나 이런 위에 올려놔야 되는 그런 세팅이거든요. 밑에 이렇게 예쁜 스틸 소재의 이렇게 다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알 세븐은 예쁜 다리로 되어 있는데 어떤 분들은 이걸 떼시고 바닥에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바닥에 놓으시면 요 밑에 우퍼가 있습니다. 우퍼는요, 이렇게 뚱뚱 이렇게 쳐주는 게 우퍼잖아요. 이 우퍼가 바닥에 있기 때문에 뭔가 되게 먹먹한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오디오는 반드시 떼지 말고 요, 요대로 요 세팅으로 두시고, 이 오디오와 또 연결될 수 있는 별도 구매품이 있는데요. 바로 에이브이 마운트예요. 오십오 인치까지 가능하고요. 이 뒤에 이렇게 브라켓이 이렇게 올라와요. 티비, 벽걸이 티비 다 거시고 그냥 놓으면 벽을 뚫지 않아도 이 오디오와 함께 잘 사용하실 수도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디자인 너무나 훌륭하다. 시대가 지나도 디자인이 과하면 금방 질리고 너무 심플해도 또 금방 질리기 마련인데 얘는 너무 심플하지도 너무 화려하지도 않게 정말 잘 묻어나는 그런 디자인이다. 그리고 디자인을 좀 했다? 어? 그래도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좀 했네? 그런 느낌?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 패브릭이요. 이 패브릭도 사실은 기술이거든요. 소리를 먹을 수도 있고 소리를 잘 내보낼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앞에 커버를 떼고 들어보고 이런 패브릭 커버를 끼고 들어보면 소리가 조금 디테일하게 다릅니다. 그런 것까지 좀 감안해서 오디오를 세팅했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런 리모컨, 이런 감성까지 아주 만족도가 높은 그런 오디오였습니다. 저라면 사백구십구만 원 주고 살 용의가 칠십오 퍼센트 있다! 아, 솔직하게 칠십오 퍼센트 있다. 이번 주 금요일날 일곱 시 루악 R7 마크 쓰리 꼭 기대해 주시고요. 제 엠디 광파리의 이름을 걸고 삼백만 원대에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다다다. 피아노 만들면 대박 날 것 같아요.